경기 좋은가족교회 고3 이요셉입니다. 25기 영어 하야 하브루타 사관캠프 전체 소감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건강한 밥을 매일 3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잠을 편히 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섬겨주신 선생님과 설교해주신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하야와 다라시와 라마드를 하며 저에게 유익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야를 하며 기억력이 높아졌고 다라시를 하며 성경 연구를 할 수 있었고 라마드를 하며 전달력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유익했던 것은 목사님의 설교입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제 자신을 성찰할 수 있었고 앞으로의 삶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라마드를 하며 깨닫게 된 것은 의인의 삶이 참 대단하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인은 지혜로운 말을 하고 지식을 쌓고 훈계를 들으며 여러 사람을 교육하는 말을 하고 가치가 있는 말을 합니다. 저는 이런 의인의 삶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말씀들은 우선 복음의 6가지가 있습니다. 발화, 죄, 십자가, 부활, 회개, 믿음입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뇌과학과 계획을 설교해 주셨습니다. 계획은 실행력입니다. 실행력에는 4가지 단계가 있는데 꿈꾸기, 12시간 안에 계획하기, 작게 시작하기, 루틴으로 만들기입니다. 저는 캠프가 끝나고 의인의 삶을 살고 목사님의 말씀 중 복음의 6가지와 계획하는 법을 기억하며 삶을 나아가겠습니다.